중독에 빠지는 이유로는 여러 가지를 들 수 있겠죠. 뭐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가까운 누군가가 권유를 해서 별 생각 없이 한번 해볼까 했다가 중독에 빠지게 됐을 수도 있고, 실제로 마약 같은 경우에는 연인 사이에 어, 여친이나 남친이 권유를 해서 어, 남친이 여친한테 권유한 경우가 압도적으로 높아요. 선행 연구들에 나온 통계나 이런 걸 보면. 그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계속 이제 약물 사용자들끼리 교제를 하게 되는 어떤 패턴이 생기게 되죠. 어, 약, 마약하는 사람들끼리만 교제를 하게 돼요. 그 다음부터는. 그러니까 마약이라는 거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특히 히로뽕 같은 경우에 히로는 이거 피로를, 피로, 피로, 이게 일본말로 피로를 히로라 그런대요. 예, 피로가 뽕 가신다 그래서 히로뽕이라 그러잖아요. 정식 명칭은 메스암페타민이죠. 예, 아무튼 술에도 뭐 양주파, 소주파, 맥주파, 막걸리파 다양하잖아요. 예, 마약도 다 선호하는 종류가 조금씩 다르죠, 사람마다. 근데 어쨌든 마약의 끝은 히로뽕이라는 게 아직까지는 국룰인 것 같아요, 그게. 어, 요새는 또 하도 섞어대니까 막 그 소맥이나 <laughs> 폭탄주를 말아먹듯이 마약도 서로 이제 시너지가 나는 것끼리 조합을 잘 맞춰가지고 또 잘 섞는 사람들이 있어요, 마약을. 어, 요새는 이제 엄청 섞어서 돌리는 경우도 많고 그렇더라고요. 마약이라는 거는 큰 틀에서 보면 일단 흥분제가 있고, 어, 이게 만 사람을 각성시키는 각성제지요. 뭐 히로뽕 아까, 그리고 뭐 코케인, 암페타민, 뭐 니코틴, 사실 우리 담배도 이게 전부 흥분제들이죠. 어, 그리고 억제제가 있죠. 진정시키는 거, 뭐 헤로인, 대마, 대마 중에서도 이제 티에이치씨를 이빠이 때려 넣은 게 마리화나, 예, 그걸 완전히 이제 막 그 절편 누르듯이 눌러서 굳히면 그게 이제 하시시. 대개 대마를 하시시까지 가고 가는 이유는 그게 운반이 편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 이게 풀잎대기로 들고 가려면 그냥 한 자루 넘게, <laughs> 어? 이만한 막 그 자루로 하나 넘게 나올 거를 초콜릿처럼 그냥 딱 눌러버리는 거죠. 어, 해시시는 이제 초고농축 대마가 해시시죠. 어, 대마나 마리화나나 해시시나 똑같은 거예요. 어, 원료는 다 똑같아요. 그 카나비스 잎이라고. 또 이제 진통제, 그죠? 마취제 이런 거, 아편이나 모르핀 계열, 어, 케타민, 어, 요새 한창 이슈됐던 어떤 펜타닐, 어, 이런 것들이 아무튼 크게 보면 전부 이제 억제제죠. 어, 알코올도 사실 우리가 술 마시면 사람이 막 흥분하고 그러, 날뛰고 그러는 것 같지만 알코올도 그게 분류는 사실 중추신경 억제제로 들어가요. 그리고 환각제, 이제 엘에스디, 뭐 이게 대표적인 클럽 마약이죠. 조그만 아주 그 우표처럼 생겼어요. 혓바닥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좀 지나면 빛이 그냥 빵빵 터지죠. 어, 삼십 분 있다가 또 터지고, 어, 이 플래시백 현상이 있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뭐 Dimethyltryptamine, 음, 그런 거, 일명 이게 디엠티죠. 어, 그 다음에 phencyclidine, 피씨피, 어, 뭐 엠디엠에이, 이게 엑스타시, 일명 M이라 그러는 거, 엠디엠에이. 어, 메스칼린이라고 또 뭐 그 선인장에서 나온 추출한 이런 것들도 전부 이제 이런 게 환각제 계열이다 그거죠. 아무튼 마약이라는 거는 크게 보면 흥분 각성제, 예, 그리고 진정 안정제, 환각제 이렇게 세 부류로 나뉘어지는데, 하고 많은 마약들 중에서 뭐니 뭐니 해도 끝판왕은 히로뽕이다. 아, 입을 모아서 그렇게 말씀들을 하시는 이유는 효과도 효과지만 사실 이게 제일 경제적이에요. 어, 이게 지속 시간이 길어요. 이 히로뽕이라는 게. 나머지 뭐 cocaine 이런 거는, cocaine이라는 거는 해봤자 그거 한 시간도 안 가요. 어, 뭐 십몇 분 단위로 그냥 약효가 계속 떨어지는 게 cocaine이고, 계속 들이마셔야 되고, 그래서 돈이 남아 도는 사람들이 하는 게 <laughs> 사실 그게 cocaine이고, 그 뭐 영화나 예전에 그 어디 영화 보면 그 영화 제목이 뭐였냐? 어, 베테랑? 어, 거기 영화에도 보면 이렇게 그 돈 많은 애들이 cocaine하고 그러잖아요. 어, 그 시간이 얼마, 지속 시간이 얼마 안 돼서 그래요. 어, 그리고 좀 잘 사는 사람들이 많은데 어디 뭐 호주나 유럽이나 영미권 이런데, 그런 데서는 상대적으로 안정제 비율이 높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전부 몸은 먹고 살 만한 거죠. 근데 정신이 필요한 거야. 어, 정신적으로 시달리니까 이제 헤로인이나, 어, 스트레스 받아서 잠도 안 오고, 예, 예, 우리가 그런 게 있어요. 아무리 전날 잠을 못 잤어도 새벽에 이제 어느 시간이 딱 넘어가면 자고 싶어도 잠이 잘 안 와요. 그게 이제 사람이 각성 상태가 돼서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뭐 그 바쁘게 사는 그 뭐 뉴욕이나 이런 데 막 그 미국의 그렇게 대도시들, 특히 잘 사는 나라 대도시들, 그런 데 사는 사람들은 이제 늘 각성 상태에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안정되고 진정되는 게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잘 사는 나라에서 헤로인이나 이런 안정제 계열이 좀 많이 쓰는 편이고, 뭐 연예인이나 이런 사람들도 이 사람들이 일단 돈은 많이 벌었어. 평생 먹고 살 만한 돈은 다 벌어놨다 그거죠. 이 사람들 뭐 그렇잖아요. 판권이나 저작권이나 뭐 영화 같은 것도 그것만 받는 거 아니, 뭐 섭외비랑 출연료만 받는 거 아니잖아요. 또 영화가 잘 되고 그랬을 때 또 부수적으로 들어오는 것들이 많고, 어, 가만히 앉아 있어도 그냥, 어, 꼬박꼬박 달에 뭐 년에 돈은 들어오고 다 먹고 살만하다 그거죠. 근데 아무튼 이유는 모르겠는데 뭔가 계속 지치고 계속 정신적으로 압박이 오고, 예, 또 이제 인기가 좀 사그라들고 그러면 그 인기가 생명이잖아. 그걸 인기를 먹고 사는 거니까 연예인들은. 그러니까 좀 자고 싶은데 이제 스트레스 받고 그러니까 잠도 잘 안 오고, 대개 그렇게 좀 먹고 살 만한 지역이나 또 먹고 살 만한 사람들이 이제 안정제 비율이 사실은 높다 그거죠. 사실 이런 거 히로뽕 같은 각성제는 이거는 좀 못 사는 나라에서 어디 동남아나 이런 데서 좀 유행하는 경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에도 칠십, 팔십 년대 그때 뭐 막 그 경제성장 개발한다고 그럴 때 사실 그때 유행했던 게 히로뽕이에요. 그게 지금까지 전통이 내려오고 있는 것 뿐이고, 이 실제로 히로뽕을 하면 우리가 아유 뭐 그 뭐 히로뽕 같은 거 뽕하면 우리가 금방 사람이 폐인될 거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그 반대죠. 어, 모든 일의 능률이 다 최고치를 치게 돼요. 어, 없던 자신감이 막 넘쳐나고 죽고 싶은 생각, 힘들다는 생각, 어, 이런 거는 주사를 딱 꽂는 순간 그냥 바로 사라지는 거고, 잠 한숨 안 자도 막 기운이 넘쳐나고, 실제로 뽕을 맞으면 잠을 못 자요. 잠이 오지도 않고, 어, 안 먹어도 배부르고. 그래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그냥 유튜브니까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 히로뽕을 맞고 내가 뭔가에 열중하고, 어, 진짜 몰입하고, 어, 각성 상태로 그렇게 하면, 그러면 사회적으로 대단한 성공도 할 수 있어요. 가능해요, 그게. 음, 막 그잖아. 각성 상태로 그냥 기계처럼, 어, 뭐 하나 꽂히면 그냥 쉬지도 않고 계속, 그것도 최고 효율로, 어, 제깍제깍 일을 해내는 거죠. 그러니까 솔직히 자기가 어떻게 조절만 잘한다 그러면 티도 안 나게 어쩌면 이거 주사 맞아가면서 직장 생활도 할 수 있어요. 어, 막 미친 사람처럼 밤새워 일하면서. 물론 같은 약쟁이들끼리는 금방 눈치를 채겠죠. 어, 벌써 눈치, 눈빛만 봐도 이제 아, 쟤 뭐 지금 들어갔구나 하고 알 수가 있으니까, 어, 약을 해본 사람은. 근데 잘 모르는 사람은 아무리 봐도 모르는 거고, 애초에 애초에 그렇잖아요. 우리가 제가 무슨 뽕을 맞고 직장에 나왔을 거라고는 상상 자체를 못하는 거고, 예, 쟤 그냥 야 정말 미친 사람처럼 일을 하는구나 그러고 말겠죠. 음, 실제로 이 뽕이라는 거는 각성제이기 때문에 이걸 맞고 공부를 하면 성적이 올라요. 예, 그리고 이걸 맞고 일을 하면 실적이 오르고, 어, 그게 사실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공부나 일이나 뭐 아니면 청소나, 어, 누구는 또 <laughs> 히로뽕만 맞으면 여, 열 몇 시간 동안 그냥 막 화장실 청소, 집 청소, 온, 온 집안을 다 뒤집어서 청소를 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더라고. 청소에 꽂히는 거죠. 어, 근데 뭐 일, 공부, 청소 이런 거는 사실 그 자극이 그렇게 좋질 못하거든요. 그게. 어, 예컨대 내가 늘 뽕 맞고 일이나 공부를 하다가 예전에 왜 그 총명탕이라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그게 맨 각성제예요. 그게. 어, 한방, 한방에서 말하는 각, 한방, 한방에서 쓰는 각성제다 그거죠. 말이 좋아서 총명탕이지. 아니 멍청했던 사람이 약 먹어서 좋아, 머리 좋아질 것 같으면 세상에 총, 안 총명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어, 그냥 각성제예요. 애들 잠 안 재우고 공부시키려고. 음, 그렇게 해서 서울 연고대 들어갔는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는 중독자가 돼 있고, 어, 아무튼 내가 늘, 예, 아, 아까 말씀드렸잖아. 내가 그 뽕 맞고 일을 하든 공부를 하든 그 최고 능률과 아주 진짜 효율이 나온다니까요. 근데 어떤 사람이 늘 아무튼 뽕 맞고 일이나 공부를 하던 그런 사람이 있었어. 근데 그 사람이 아유 어느 날인가는 뽕을 맞고 영화를 한 편 봤다 그거죠. 어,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죽어도 공부하고 일은 못해요. 뽕 맞고는. 예, 영화보다 자극이 적은 거는 못해요.
뽕을 맞은 상태에서 더 큰 자극을 필요로 하는 거죠. 그래서 늘 히로뽕이라는 건 마지막에는 이게 성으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섹스로. 그게 인간한테는 어쨌든 제일 큰 자극이라는 게 섹스니까. 뽕을 맞으면 이게 일단 열이 막 올라요. 온몸에 열이. 그래서 우리가 달아오른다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고, 한겨울에도 막 한겨울에 그냥 막 밖에 영하 이십 도 이렇게 되는데 웃통 다 벗고 빨개 벗고도 땀이 막 줄줄 흘러내리고, 그리고 모든 우리 감, 감각이라는 거는 극도로 민감해지죠. 누가 옆에서 막 살짝만 건드려도 막 흥분이 되고, 그러다 보면 이제 남자고 여자고 뭐 다 눈에 뵈지도 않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히로뽕으로 시작했다가 의도치 않게 동성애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고 그래요. 사실은 그게. 그러니까 뽕이 그 자체로 사람을 문란하게 만든다기보다는 뽕이 감각을 깨워서 사람이 문란함과 정도를 구분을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 예컨대 내가 한 번 내가 뽕을 맞고 한 번 내가 성관계를 한 번 했다. 아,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뽕 맞았다 하면 무조건 성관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성관계 말고 뭐 어? 오늘은 내가 뽕 맞고 성, 성관계 했지만 내일은 내가 뽕 맞고 다시 공부하면 된다, 일하면 된다, 영화 보면 된다, 이런 건 안 돼요. 그렇게 안 돼요. 성관계보다 더 자극이 떨어지는 거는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일단 뽕을 맞고 큰 자극을 경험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뽕 맞고는 그보다 작은 자극은 성에 차질 않게 된다니까요. 예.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 뭐 처음에는 그냥 성관계였겠죠. 나중에는 이제 더 여러 가지 아주 기이한 형태의 성적 자극을 추구하게 되는 거고, 어, 일반적인 성관계로는 성이 차질 않으니까. 그래서 뽕이 무서운 진짜 이유는 계속해서 이게 더한 자극을 추구하게 되는 게, 그게 사실 이 히로뽕이라는 물질의 진짜 폐단이에요. 예, 그러다 나중에는 결국 죽음으로 가요. 자살로. 어, 아주 아주 극단의 자극이죠, 그거는. 마약을 시작하게 되는 계기는 뭐 호기심부터 해서 무척 다양하죠. 사실 마약뿐만이 아니라 뭐 술, 담배, 도박 다 마찬가지죠. 누가 권유했거나 아니면 뭐 보고 배웠거나 내가 영화를 보고 배워 따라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든지 어쨌든지 간에 호기심하고 허용적인 태도, 예, 뭔가 아무튼 어렸을 때부터, 내가 어렸을 때부터 가정에서 그랬든 뭐 부모가 그랬든 허용적인 태도가 있었을 거라고. 예. 괜찮아, 어른이 주는 건데 한 잔 마셔도 돼. 담배 펴. 어, 피긴 피는데 니들 저기 어디 교복 입고는 피지 말고 좀 어른들 안 보이는 데서 피고 숨어서 피, 필 줄도 알고 그래야지. 어, 이리 와. 어, 겜돌이 해. 아빠가 어? 그런 거 저기 화투 치고 그럴 때, 음, 아빠가 돈 따는 거 잘 봐봐. 아빠, 아빠 돈 땄다. 뽀찌 줄게. 어, 이런 어떤 허용적인 태도들 계속 노출이 되어 왔던 거죠, 그게. 근데 권유하고 호기심이 압도적으로 많은 것 같기는 해요. 처음에 어, 뭐가 됐든 중독이 중독되는 초장에는 항상 권유나 호기심 이게 있다는 거죠. 모든 중독은 권유와 호기심으로부터 시작이 되는데, 제가 묻고 싶은 건, 그럼 왜 우리는 권유를 받거나 내가 호기심이 들 때 그거를 거절할 수 있는 힘을 기르지 못해서 결국 중독에 빠지게 됐느냐? 저는 그게 궁금한 거고, 물론 아까 제가 뭐 허용적인 태도라든지 이런 거는 어, 문화적으로도 사실 접근이 가능하죠. 그래서 우리 사회에 그잖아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어쩌면 지금도 만연해 있는 그런 어, 모름지기 사내 대장부란 말이지. 음, 술도 좀 잘 마셔야 되고 주색 잡기에 능해야 되고, 어, 그게 장군감이고, 어, 이런 어떤 좀 죄송한 표현이지만 말 같지도 않은 그런 아주 왜곡된 문화들. 제가 처음에 중학교 때 담배 시작할 때도 그래요. 다른 지역에 사는 애들이 하루는 이렇게 저희 동네에 놀러 왔는데 걔들이 전부 이제 그, 어? 놀이터에 앉아서 담배를 피더라고요, 그때. 근데 나는 그때 담배를 안 폈거든. 근데 그렇잖아요. 제가 그때 명색이 그 당시에 뭐 좀 우스운 소리지만 이제, 이제 와서 이런 말 하고 싶지도 않지만 어쨌든 그 당시 제가 짱인데, 어, 무슨 학교 짱 이런 것도 아니고 내가 나름 지역구 짱인데 걔들이 당연하다는 듯이 담배를 이렇게 어? 나한테 건네고 그러는데 제가 그걸 안 받기도 좀 뭐하고, 그래서 어떻게 피기 시작한 걸 처음에, 어, 지금 십몇 년째 못 끊고 아직도 피고 있는 거야, 담배를. 그러니까 저는 술 끊고도 사실 제일 힘들었던 게 뭐냐면, 제가 술을 끊고 나서도 술자리에도 많이 가고 그랬거든요. 어, 지금은 뭐 술자리에 부르는, 절 부르는 <laughs> 사람이 없어졌어요. 어, 친구놈들도 전부 단톡방을 저만 빼고 따로 판 것 같아요, 지들끼리. 뭐 연락이 없어. 아무도 말도 안 하고. 어, 근데 뭐 그럴 수밖에 없겠죠. 제가 술도 안 먹지, 뭐 결혼해서 이제 애 아빠도 했고 그러니까 이것들이 은근히 저를 이제 따돌리는 것 같은데, 음, 아무튼 옛날에 제가 술 끊고 술자리 가면 이제 음료수를 마시든가 물을 마시든가 그랬을 거 아닙니까? 근데 아무튼 그때도 제일 좀 그랬던 게 뭐냐면, 음, 아이, 한 잔 받으세요. 어, 정말 당연하다는 듯이. 그럴 때 거절을 해야 되잖아요, 내가. 아, 제가 미안하지만 나는 술을 못합니다. 아, 이 말 하는 게, 어, 이 몇 마디 하는 게 그 당시에는 뭐랄까 진짜 좀 거시기 하더라고요. 아, 아, 술 못 먹는다는 말 하는 게 너무 싫더라고, 그때는. 내가 그냥 괜히 못난 놈이 된 것 같고, 어, 내가 술 빼면 저 사람이 속으로 그냥 에이, 이거 뭐 사내 자식이 소주도 한 잔 못 마시고 이거 쪼다 아니야? 어, 이런 생각을 할 것 같고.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문화적인 맥락이라는 것도 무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 어쩌면 제일 커요. 사회적인 문화적, 사회 문화적인 맥락이라는 거. 어, 모름지기 남자라면 뭐 어때야 된다, 이런 좀 엉뚱한 호기 같은 것들. 음, 술이면 술, 담배면 담배, 마약이면 마약, 도박이면 도박, 뭐 게임도 그렇잖아요. 예컨대 너, 너 롤 해? 어, 뭐 배그 해? 해가지고 나 그런 거 못하는데? 그럼 소외되니까. 음, 중독이라는 건, 그래서 중독이라는 거는 대체로 관계로부터 시작되는 경우가 다반사고, 음, 여기서 No, 음, I'm fine. 난 괜찮아. 난 안 해. 우리는 왜 이 한마디를 할 수가 없었던지, 아니면 그 한마디 하기가 왜 그렇게 어려웠을까? 문득 제가 오늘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도덕경에 보면 노자가 이런 말 하잖아요. 그 자신이, 그 자신이 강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약한 입장을 지키면 세상 사람들이 마치 계곡으로 물이 몰려들듯이 그렇게 몰려들고, 예, 그 자신이 결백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욕된 것 같은 입장을 지키면 세상 사람들이 계곡으로 물이 흐르듯이 따르게 된다. 음, 뭐 그런 얘기잖아요. 예. 근데 제가 보니까 그래요. 예. 제 경우도 마찬가지였고, 이거를 오늘 노자 얘기를 반대로 하면 우리가 중독에 빠지게 될 위험성이 높아지게 되는 것 같아요. 그 자신은 강한 게 아니라 사실 그 자신은 약한데, 사실 우리 모두는 약한 존재잖아요. 모든 인간은 사실 나약하고 외로운 존재잖아요. 어, 난 아닌데? 음, 나는 강하고, 아, 나는 고독을 즐겨. 그런 생각이 든다면 그거는 중독적 사고일 가능성이 높아요. 음, 뭔가에 중독돼 있거나 아니면 자기 자신을 속이고 있는 거죠. 사실 인간은요, 다 약하고 외로워요, 인간은. 그래서 우리가 더불어 함께 할 때, 예, 제가 사람 인자도, 사람 인자도 이게 왜 이렇게 생겼는지 말씀을 드렸잖아요. 짝대기 두 개가 서로 기대 있잖아요. 기대고 있잖아요. 기대고 우리가, 음, 인간이라는 건 그래요. 필연적으로 사람이라는 거는 서로 기대고 의지하고 좀 서로 돕고 관심을 가져주고 베풀고 그렇게 사는 게 사람이라니까요. 어, 이유는 몰라요. 그냥 원래가 그렇게 생겨 먹은 게 그게 인간이라니까. 괜히 독불장군 노릇하지 말고 우리가 적절하게 관계를 잘 맺고 또 더불어서 함께 살아가는 남들한테 힘을 주기도 하고 때로는 힘을 받기도 하고, 그런 사람은 사실 중독이 잘 안 돼요. 음, 사실 그런 사람이 진짜 강한 사람이죠. 그렇게 강하면서도 약한 입장을 지키면 늘 강하지만 약한 척을 한다 그거지. 좀 예, 척한다기보다는 강하지만 약한 입장을 지킨다 그거죠. 어, 그게 우리가 그걸 뭐라 그럽니까? 외유내강이라 그러잖아요. 내면이 강한 사람이다 그 소리죠. 어, 외유내강한 사람한테는 세상 사람들이 마치 계곡에 물이 모여들듯이 자연스럽게 모여들게 된다 그거죠. 근데 중독자들 중에는 대체로 외유내강이 아니라 내유외강이 많아요. 어, 내면은 아주 여린 사람들인데 중독자들이 겉으로만, 어, 그 아주 그냥 우리가 센 척한다 그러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많다고, 중독자들 중에는. 그러니까 이걸 반대로 하니까 지금 중독이 되는 거잖아요. 야, 너 이거, 이거 한 대 담배 이거 한 대 필래? 어, 야, 한 잔 해봐. 괜찮아. 어, 주사 한 대 맞아봐. 이거 뻑한다니까. 했을 때 이게 거절이 안 되는 거잖아. 어, 센 척을 해야 되니까. 내가 만약에 내가 이거 안 한다 그랬을 때 쟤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날 무시하진 않을까? 날 우습게 보진 않을까? 날 약한 놈이라고 생각하진 않을까? 뭐 술이 됐든 마약이 됐든 어, 한 번, 한 번 그 중독의 늪에 빠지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이 대목 이거를 우리가 반대로 하게 된다 그 얘기죠. 어, 결백하면서도 욕된 것 같은 입장을 지키는 게 아니라 늘 중독자들의 심리라는 거는 아무튼 항상 뭔가 구리고 찝찝해. 음, 마약 같은 건 또 이게 이 불법이잖아요. 마약은. 어, 도박도 우리가 인터넷 그 사설 토토 같은 거 그거 전부 마찬가지 불법이죠. 사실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사람이 늘 뭔가에 쫓기는 것 같고 그냥 마음이 조마조마하고 뒤가 구리고 어, 마음을 막 가만히 있어도 마음을 졸이게 되고, 그러니까 늘 뭔가 욕된 것 같은 입장에 빠지게 된다 그거죠. 그러면서 겉으로는 어떻게 되냐? 겉으로는 결백한 척을 하게 되는 거죠. 어, 척하게 되는 거. 음, 떳떳하지 못하고 사람을 떳떳하게 살지 못하게 만들고 척하면서 살도록 만드는 거. 그게 저 옛날 전화, 저 술 먹을 때도 우리 엄마한테 제가 전화가 오면 그냥 막 혀가 돌아간, 돌아가면서도 제가 제 딴에는 이제 정신을 바짝 차린다고. 그래봤자 우리 엄마가 제가 자기 배 아파서 난 아들인데 제가 대번에 벌써 목소리만 들어도 이제 알죠. 아, 얘가 벌써 이게 술이 만땅 취했구나 하고 알죠, 우리 엄마가. 그럼 그때부터 우리 엄마 이제 잠 한숨 못 자고 새벽에 묵주 들고 묵주기도 하러 그 홍제천으로 나가고 그러는 거잖아요. 그러다가 경찰서에서 전화 오면 쓰러지고. 그 자신이 결백하다는 걸 알면서도 욕된 것 같은 입장을 지켜야 세상 사람들이 계곡으로 물이 흐르듯이 따르게 되는 건데, 아, 이게 또 그런 게 있어요. 결백한데 사람이 그래요. 결백해. 아유, 누가 봐도 털어도 먼지 하나 안 나오는 사람이고 법 없이도 살 사람이고 참 결백하고 훌륭한 사람이야. 근데 그런 사람이 너무 또 결백하게, 어? 자기 결백함을 너무 지나치게 내세우면 그런 사람은 좀 재수가 없어요. 예, 그냥 아유, 너 잘났다. 그래, 니 똥 칼라다. 이렇게 돼요. 예, 사람이 좀 모자란 구석도 보이고 빈틈도 있고 허점도 있고 그래야 그게 인간이, 인간미도 있는 거고 그래야 사실 그게 사람이고. 그래서 산이 너무 높으면 나비도 새도 안 날아든다 그러잖아요. 어, 콧대만 세우면 외롭다 그거죠. 떳떳하고 결백하면서도 좀 욕된 것처럼, 음, 그렇게 행동을 해야, 아유, 때 좀 묻은 것처럼 행동을 해야 사람들이 저절로 따르는 건데, 중독에 빠지면 이게 반대로 된다 그거죠. 늘 떳떳하지 못하고 뭔가 욕된 것 같은 기분에 사로잡혀 있으면서도 겉으로는 계속 내가 떳떳하고 결백한 척을 열심히 해야 된다. 그잖아요. 뭐, 아니, 뭐, 내 이미지가 어떻고 뭐 그런 거 다 떠나서 마약 같은 경우에는 결백한 척을 안 하면 바로 잡혀가잖아요. 어, 불법이니까. 척하게 만드는 거. 그게 중독이 진짜 무서운 이유잖아요. 사람을 척하게 하는 거. 인위적으로. 자연미가 없어지게 만드는 거. 어, 그러니까 이게 왜 강하면서도 약한 입장을 지키고 결백하면서도 욕된 입장을 지키면 왜 사람들이 그런 사람을 좋아하고 따르게 되냐면, 이게 유명한 말이에요. 예, 불사거인이라고. 불사거인. 불사거인. 남을 깎아내릴 필요가 없게 된다 그거죠. 남을 깎아내리지 않아도 된다. 중독자들은요, 오늘 도덕경의 이 문장, 이거 좀 한번 곱씹어 볼 만한 문장인 것 같아요. 예, 그 자신이 강하다는 걸 알면서도 약한 입장을 지키고, 예, 그 자신이 결백하다는 걸 알면서도 욕된 것 같은 입장을 지키면, 예, 사람들이 저절로 인간관계도 좋아지는 거고. 근데 나는 혹시 이걸 반대로 하고 있진 않은가? 어, 진짜 강한 사람은 좀 약해 보이고 허술해 보여요. 어, 그리고 진짜 결백한 사람은 좀 때가 묻어 보여요. 진짜로 결백한 사람은. 근데 중독이라는 거는 사람을 어떻게 변화시키냐면 약한 사람을 강해 보이게 만들어서 괜히 피보게 만들고, 떳떳하지 못한 사람을 괜히 떳떳한 척을 할 수밖에 없게 그렇게 만들어서 호미로 막을 걸 가래로 막게 만드는 거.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일단 우리가 받아들여야 돼요. 어, 이미 뭔가에 내가 중독된 것 같다, 그런 느낌이 든다는 것 자체가 사실 그게 약하고 내가 어떤 욕된 입장에 있, 있다는 방증이에요. 그게 그런 느낌이 든다는 것 자체가.